김석균 그 전도사님 그분은 이제 이렇게 그 선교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무슨 세중앙 교회, 안양인가 평택인가 어디에 이제 거기에서 선교사, 찬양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서, 그리고 이분은 이제 작은 교회, 뭐 큰 교회 가리지 않고 가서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부흥회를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밴쿠버에 10일 날 오셔서 주로 이렇게 다닌 교회들이 보니까 뭐 한 20, 30명 모이는 이런 교회도 다 이제 그런 뭐 이런 유명한 강사들이나 이런 분들은 왜 좀 대형 집회를 많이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제 조그만한 교회도 다 그렇게 여러 군데를 이제 다녀 가셨는데, 지금 저희들이 5월 15일 날 계획하고 있는 이런 찬양 집회는 제가 충분히 좀 설명을 하고 서로 이렇게 discussion이 돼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제가 만나러 갔었는데 목요일 날 밴쿠버에 도착을 했지요. 이제 목요일 밤에 자다가 제가 연락을 받고 그 김 전도사님하고는 토요일 이제 12시에 만나서 식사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기로 다 계획을 세웠는데, 제가 그냥 금요일 날 12시 비행기로 한국에 들어가서 이제 금요일 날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토요일, 원래 3일장 하면은 <laughs> 주일 날 되는데 이제 주일이기 때문에 이제 그 월요일 날 장례를 했습니다. 토요일 밤에 한 9시 좀 넘어서 장례식장에 도착을 했지요. 그래서 주일 날 지내고, 그리고 월요일 장례식을 치르고 이제 화요일 이렇게 넘어와서 밴쿠버에서 짐들 챙겨가지고 그래 오늘 아까 한 5시쯤 돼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밴쿠버에 가 있었기 때문에 <laughs> 그게 장례식장에 갈 수가 있었네요. 제가 리자이나에 있었으면 못 갈 뻔했는데 하나님 은혜로 생각하고, 그래서 제가 뒤에 한 교회 이제 이 15일, 5월 15일 날 이런 행사들이 좀 끝나고 나면은 제가 아내와 함께 다시 가서 좀 정리를 하고 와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병원에 이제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누워 계셨는데요. 이제 고통을 이렇게 당하고 있는 것보다는 그냥 천국에 가서 주님 앞에 계시면은 그게 더 낫지 않습니까? 그죠? 고통 이런 암이나 이런 것 때문에 고통스러워 하시는 것은 참 보기가 힘들거든요. 11월 달에도 제가 그냥 마음이 영, 그래서 제가 11월 달에 가서 한번 뵙고 온 게 너무나 감사하고, 이번에 밴쿠버 가면서도 제가 여권하고 영주권이랑 <laughs> 또 다 이렇게 챙겨갖고 간 거예요. 근데 그걸 제가 챙겨가지 않았으면은 <laughs> 거기서 어떻게 나가고 싶어도 나가기 힘들었을 텐데, 제가 하나님이 이상한 마음을 주셔서 그렇게 다 챙겨서 갔기 때문에 제가 나갔다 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통당하시는 것보다는 천국에 가시는 것이 훨씬 낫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그러니까 땅이 꺼지는 것 같습니다. 땅이 쑥 꺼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주일이 돼서 많은 성도들이 오셔서 또 위로해 주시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아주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즐겁게 그렇게 그 장례식을 잘 마쳤습니다. 형제들이나 우리 형제가 4명이 부부까지 하면 8명이지 않습니까? 다 예수님을 잘 믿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를 하시는 게 참 좋겠어요. 너무 그래서 우리들끼리 있을 때는 웃고 떠들고 하면서 제가 야, 이거 장례식장에서 우리가 이러면 되겠는가 하니까 동생들이 우리 어머니가 저 웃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사이좋게 앞으로 지냅시다 이랬는데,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이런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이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은 도대체 어떻게 살 수 있을까 하는 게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이런 아픔들, 슬픔들, 절망감 같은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정말 예수님 사랑하면서 하나님 잘 믿으시고 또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으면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오늘 이런 강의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분명하게 믿고 이 진리의 말씀 외에는 다른 우리의 삶의 표준이나 기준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이 말씀이 여러분 조금이라도 허황되다거나 믿을 수 없다거나 이런 것은 그냥 그 말로라도 생각으로라도 그건 하나님 앞에 범죄입니다. 그런 죄를 짓지 말고 이 말씀이 이해가 안 오는 것은 우리가 아직 모자라서 이해가 안 오는 것이고, 말씀이 좀 맞게 안 보이는 것도 우리가 아직 진리에 대해서 깨달음이 없어서 그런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분명한 진리인데, 오늘 지난주에 이렇게 보던 그 뒤에서부터 해서 그랜 캐년 이야기를 오늘 끝까지 다 보도록 그렇게 하십시다.
후손들이 말하기를 이런 계곡은 어떻게 해서 생긴 것이뇨? 하나님이 대홍수로 이 땅을 심판하신 증거로 하나님이 주셨느니라. 그게.